송파이씨네. 송파이씨.
송파요, 지금?
몇 시까지 일해?
6시요.
어휴, 야, 씨, 좀 힘들겠다.
9시부터 6시.
그래? 보통 사무 보조야?
그리고 네, 사무,
10,000원씩 받아? 10,000원씩?
아니요, 월급으로 받아요.
그럼 월급 얼마?
아, 조금
마,
있어요.
280만 원?
아니요. 그거 100만 원도 안, 100만 원 더 적어요.
아, 시간당 10,000원은 돼?
아니요.
시간당 10,000원이 안 돼, 왜?
최저시급이에요. 네. 최저시급.
에? 최저시급이 얼마인데?
7천, 7천 얼마예요?
15,000원 아니야? 15,000원? 에?
아니요?
7,000원대라고. 아니요. 15,000원 아니야? 15,000원?
아니요.
그래?
월급이 150인데.
150만 원밖에 안 돼?
네.
아니, 그 말이 안 되잖아. 150이면은 어느 회사가 그렇게 하냐. 노동청에다 고소해라, 그거는.
하는 걱정에서 하는 거예요.
9시부터 9시부터 6시까지 일 시키는데,
150이 아니라 180, 180인가 보다.
어?
세금 다 떼고, 그 고용보험, 뭐, 보험 다 그거 다 떼면,
180이라고? 아니, 그 고급 인력을
4대 보험.
그렇게 써먹고 있다고?
여기 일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런 사람들 다 똑같아요.
야, 사장님은 월급 얼만데? 한 5천만 원 가져가는 거 아니야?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 진성이가 고생이 많구만.
그래도,
아이고,
그래도 예전에 뭔가 많이 하는 거를 이렇게 생각했다면, 꿈꿔왔다면, 지금은 내 앞에 작은 일도 할 수 있다는 걸, 해야겠다는 걸, 작은 일도 해야겠다는 걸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그걸 하나하나 이뤄가는 그런 뿌듯함을 느끼면서 지금
아, 그렇구나, 진성. 아무튼 항상 화이팅이야.
그런 큰 생각들은 오히려 제가 바로바로 될 수 없으니까 좌절하고 조금 그런 <laughs> 과정이었는데, 그런 과정보다는 내가 뭔가 당장이라도 이룰 수 있는 거, 사소한 거에서부터 하나하나 이뤄보니까 또 다음 도전이 기대가 되고 다음 도전 미래가 기대되는 삶으로
어? 아, 그렇구나. 아,
약 500m 앞 적재불량 단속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구간입니다.
그렇구나, 진성.
네.
그래, 고생이 많다, 진성.
네.
오늘은,
조만간 한번 봬요. 맛있는 거 사줘요.
아, 그렇게 할까, 진성?
감사합니다. 네. 저 일하느라 좀 너무 힘들어요.
오늘 저녁에 뭐 저녁 뭐 먹냐?
저녁 딱히 별거 없어요.
그렇구만.
네, 오늘 저녁 먹을래요?
아니야, 형 오늘 저녁 약속이 두 군데 있어서.
네, 뭐 먹어요?
아이고, 요즘 자영업자 엄마는 괜찮잖아, 그지?
네, 네,
계속 저기 잘 되시잖아. 그동안 계속 해오신 게 있어서.
네. 모르겠어요. 장사도 될 땐 되고 안 될 땐 안 되고 하니까.
겨울이 돼야 잘 되는 거 아니야?
겨울이 그래도 여름이요.
음.
겨울보다 다 지나가고 또 겨울 되면 추우니까 이제 사람들이 쇼핑 좀 하는 사람들도 많고 여름보다.
아,
그러니까 겨울이 낫긴 낫죠.
아. 결혼식은 언제 하는데?
일부터 낫고 것 같아요.
어?
일부터 낫고
결혼식은 언제 해?
일부터 낫고.
아, 알았어. 또 통화하자.
네, 알겠어요.
아유, 친구.
의심 없어. 교통사고 하였다는
어, 진성이 얘기하는데 끊어졌네.
네.
어, 자,
뭐 언제 주말에 시간 돼요?
형이 다음 주까지는 조금 부담스럽고, 다다음 주, 그 이후에 한번 약속을 잡자.
네, 네,
주중에도 괜찮고, 그지?
네.
진성아, 어?
그냥 편할 때 그냥 꼭 그렇게 저랑 약속 잡아서 뭐 그걸 지켜야겠다 하기보단 그냥 시간 될 때 그냥 봐요.
음, 그래. 지나가면서, 이?
네,
어, 형이 하남 쪽에 지나가면서 한 7시쯤 되면은, 그래, 진성이 어디냐 하고 가면 되잖아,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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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 알았어.
약속해서 그 약속을 꼭 지켜야겠다는 부담감보다는 꼭 그렇게 프리하게 시간 될 때.
왜냐하면 형은 소방차 같은 사람이잖아. 소방서 119차 같은 사람이잖아. 그지?
아, 근데 고장난 소방서지?
아, 어떻게 알았어?
음, 맞아. 아무튼 지금 열심히 일하고 또 수고해요.
음. 야, 진성아, 진성아, 너 저기 뭐야, 그 차 예전에 진성이 오토바이 타고다가 사고 난 거잖아, 그지?
다음에 봬요. 네, 네, 네.
그래, 뭐 꼭 오토바이 타는 젊은 애들 보면 어때? 말리고 싶어도, 그지? 참, 그, 저,
아, 아니, 근데 제가 뭐 그럴 입장은 아니고, 저도 뭐 똑같이 놀다가 이런 거니까.
그래도 놀 수 있을 때 재밌게 놀라는 그런 마인드예요.
그래 그래 진성이가 막 어?
근데 대신에 조금 주의하면서 지킬 건 지키면서 노는 게 좋죠.
응. 어? 그렇지.
아,
진성이 여자친구는 뭐 언제 만나러 가? 이번 달 가? 11월 달에?
여자친구 몇 번째 여자친구야?
몇 번째 여자친구? 이야, 저기 저기 있는 친구 있잖아. 싱가포르에 있는. 아, 말레이시아?
아니, 말레이시아. 아, 그 친구 말고 또 한국 여자친구 있어요.
이야. 오.
오늘 점심 같이 먹고, 아, 오늘 안 먹었나? 어제 먹었구나.
야. 좋겠네, 진성이.
한국 여자친구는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아, 맞다, 말레이시아 여자친구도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아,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이고.
그냥 서로 그냥 좋은 관계로 지내고 있는 거고, 제가, 아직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
결혼까지 그렇게.
서하남.